단백질이 세포질과 핵 사이로 이동하는 경로 Gated Transport에 대해 알아봅시다. 핵과 세포질 간의 이동은 Nuclear Pore Complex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단백질이 핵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먼저 엔엘에스와 Nuclear Import Receptor가 필요합니다. 엔엘에스를 가진 단백질 cargo protein은 Nuclear Import Receptor에 의해 핵 안으로 운송됩니다. 핵 안으로 들어온 Nuclear Import Receptor와 cargo protein은 결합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때 랜 지티피와 Nuclear Import Receptor에 붙어 cargo protein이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cargo protein이 핵 안으로 운송되고 남은 Nuclear Import Receptor와 랜 지티피는 결합한 상태로 세포질로 나가게 됩니다. 세포질로 나간 두 물질은 랜 지에이피를 만나게 되는데, 이때 랜 지티피가 랜 지디피로 바뀌고 결합한 두 물질이 서로 분리됩니다. 바뀐 랜 지디피가 핵 안으로 들어오면 랜 지이에프를 만나 랜 지티피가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핵 밖으로 나가기 위해선 들어올 때와 반대로 Nuclear Export Signal이 필요합니다. 이 신호를 가진 단백질 cargo protein이 핵 안에서 Nuclear Export Receptor와 랜 지티피가 결합한 상태로 있습니다. 이렇게 결합한 상태로 cargo protein은 핵 밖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핵 밖으로 이동한 새 물질들은 랜 지에이피를 만나 모두 분리되고 랜 지티피는 랜 지디피로 바뀌게 됩니다.
Transmembrane transpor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미토콘드리아로의 이동에 대해 살펴봅시다. 단백질이 cytosol에서 미토콘드리아의 intermembrane space로 들어갈 땐 TOM complex가, intermembrane space에서 matrix space로 이동할 땐 팀 이십삼 complex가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은 TURM complex의 receptor에 의해 인식된 후에야 각각의 complex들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안정화되기 위해 folding된 단백질이 chaperone에 의해 unfolding 됩니다. 그럼 이 unfolding된 단백질이 TURM complex의 receptor protein에 의해 인식된 후 TURM complex를 통과하여 intermembrane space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 에이티피 에너지가 사용됩니다. 그 후 intermembrane space로 들어온 단백질은 내막을 중심으로 한 membrane potential 에너지를 통해 matrix space로 들어갈 에너지를 제공받습니다. Matrix space로 단백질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 signal sequence가 잘려나가고 팀 이십삼 complex에 붙어있는 mitochondrial 에이치에스피 칠십이 에이티피를 에이디피로 분해하여 얻은 에너지로 단백질이 matrix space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엽록체입니다. Thylakoid라는 소기관이 존재하는 것만 빼면 미토콘드리아에서와 굉장히 비슷한데요. 몇몇 단백질의 이름이 조금 바뀝니다. 하지만 역할은 똑같습니다. 단백질이 stroma에 들어오면 chloroplast signal sequence가 분리됩니다. 만약 thylakoid signal sequence가 없다면 단백질은 stroma에 남게 됩니다. Thylakoid signal sequence가 존재하면 단백질은 thylakoid 내부로 들어갑니다. Thylakoid 내부로 들어온 후 단백질의 thylakoid signal sequence가 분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알로의 이동에 대해 살펴봅시다. 이알로 이동하는 모든 단백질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 co-translational translocation 방식을 따릅니다. 말 그대로 translation이 되면서 translocation이 일어나는 방식입니다. 리보솜에서 단백질이 생성될 때 이알 sequence를 가지고 있으면 에스알피가 이알 sequence에 붙게 됩니다. 그럼 에스알피가 굽어지며 단백질의 translation을 잠시 동안 중단시킨 후 이알막에 있는 에스알피를 인식하는 receptor protein으로 데리고 가게 됩니다. 이들이 이알막에 오게 되면 이알 내부로 이동하는 단백질의 translation이 다시 시작되어 이알막에 있는 protein translocator에 의해 이알막 내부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알피 receptor와 에스알피는 그대로 남아있다가 에스알피는 다시 펴져 재활용됩니다.
단백질이 vesicle을 이용하여 세포 소기관에서 다른 세포 소기관으로 이동하는 경로, vesicular transport에 대해 알아봅시다. Vesicular transport에는 세 가지 경로가 있습니다. 그중 여기 biosynthetic secretory pathway가 있습니다. 이 경로는 세포 안에서 합성되어 경로를 따라 분비됩니다. Biosynthetic secretory pathway에서 코프투 단백질이 coat protein으로 사용됩니다. 코프투가 만들어지는 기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Coat recruitment 지티페이즈는 cytosol과 membrane 사이를 왕래합니다. Coat recruitment 지티페이즈 중에서도 biosynthetic secretory pathway에 쓰이는 단백질은 사르원 protein입니다. 단백질 내부에는 amphiphilic한 부분이 있는데 사르원 지이에프와 만나면 갖고 있던 지디피랑 헤어지고 지티피와 만납니다. 지티피랑 만났을 때 감춰져 있던 amphiphilic한 helix 부분이 노출되고 그 부분이 membrane에 박히게 됩니다. 그 후 섹이십삼이 사르원 지티피에 붙고 섹이십사는 섹이십삼에 붙게 됩니다. 그 결과 완성된 vesicle 안으로 수송되는 물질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Vesicular transport의 두 번째 경로는 endocytic pathway입니다. Endocytic pathway는 세포 외부의 물질이 세포 내부로 수송되는 경로입니다. Endocytic pathway에서 coat protein은 clathrin이라는 단백질이 사용됩니다. Clathrin 단백질은 heavy chain과 light chain이 서로 물려서 하나의 케이지를 형성하는데 이 안에 수송될 물질을 넣어 이동합니다. Plasma membrane에는 cargo recepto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Cargo receptor와 수송이 되어야 하는 cargo protein이 만나면 cargo receptor에 adaptor protein이 결합합니다. Adaptor protein에 clathrin이 결합하면 굽어지기 때문에 clathrin이 만드는 케이지 안으로 membrane이 딸려오게 됩니다.
Dynamin이 vesicle 형성 부위 끝에 붙으면 vesicle이 cytosol로 떨어져 나옵니다. 그러면 coat protein은 다 해체되고 vesicle만 남아서 이동하게 됩니다. Retrieval pathway는 주로 골지에서 ER 혹은 endosome으로 이동하거나 lysosome에서 골지로 이동하는 중에 발견됩니다. 이 경로에는 코프 원 coat protein이 사용됩니다.